In the ring of destiny, we take our chance.
안녕하세요. 그 여성들을 위한 주짓수 대회이고요. 이 회 차거든요. 점점 점점 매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Who will become the true empress? Advanced clash fight, no time for rest. The warrior's path, it's a test of might.
네, 삼 회 대회 무조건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아마 연말에 네, 진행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Hearts of fire and souls of gold.
안녕하세요. 와이어 주짓수 장인성입니다. 관원분들이 좀 나와가지고 같이 응원하러 왔습니다. 또 부상 없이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ho will become the true empress? Advanced clash fight, no time for rest. The warrior's path, it's a test.
안녕, 안녕하십니까. <laughs> 강동와이어 소속 김소연이라고 합니다. 진행도 엄청 매끄럽고 폰 카톡으로 지금 경기 진행상 하나하나 알려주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흐름이 막힘없이 진행되는 것 같아서 되게 좋게 보겠습니다.
오늘 시합 화이팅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Surrender, feel the passion. Queens reign supreme with every action. Who will become the true empress? Advanced clash fight, no time for rest. The warrior's path, it's a test of might. And queens come.
안녕하세요. 본주짓수 백오 소속 퍼플벨트 이정화입니다. 제 벨트에는 선수들이 많이 안 나오는데 많이 나오는 것도 일단은 같이 해준 선수분들한테 너무 감사한 시합이고 어, 마지막으로 너무 강력한 선수분이랑 해가지고 제가 조금 더 뭘 해야 되는지 알게 되는 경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오스.
다리 내밀고 쓰지 말고.
강동와이 주짓수의 정동석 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희 관원분들, 여성분들 퍼플 벨트 두 분이 시합에 나오셔가지고 퀴즈컴뱃 이제 거의 뭐 여성분들 주짓대라의 대표 대회로 자리 잡아가지고 참가하려고 이렇게 나왔고, 어, 운영도 되게 좋고 서로 이제 존중하면서 운동하는 분위기도 좋은 것 같고 항상 참가하고 싶은 대회인 것 같습니다. 네. 안전하게 자기가 준비한 기술들 잘 쓰시고 화이팅입니다. 옆에서 열심히 세컨 보겠습니다. 화이팅!
송탄 존 프랭클 던전 운영하고 있는 안태우입니다. 제 경기할 때도 그렇게 크게 긴장 안 되는데 애기들 경기 들어가면 긴장이 그렇게 됩니다. 어, 경기장 완전히 쾌적하고 깔끔한 게 좋습니다. 경기 운영도 빠르게 빠르게 잘 되는 것 같고 안쪽에 세컨 말고는 못 들어가게 해서 세컨 보면서도 큰 소리 내지 않고 깔끔하게 세컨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 망원아이어 주짓수 유세희입니다. 같이 나온 분들이 계셔가지고 세컨만 보러 왔어요. 뭐 이제 많이 모여주셨다는 점에서 되게 의미 있는 대회라고 생각해서, 그리고 여성 참가분들도 생각보다 많아서 재밌는 것 같아요.
Who will become the true empress? Advanced clash fight, no time for rest.